Take and eat. I have the last ones, not 5 minutes. Voilà.
Superleuk.
En misschien light the fire. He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Thank you very much.
좋아했던 곳이 여기 블라고에브그라드에 많이 있었다 그랬고 이렇게 온갖 다녀왔어요.
Червеното вино в малко нормални количества носи.
Има ли нужда мястото малко да
저희는 루마니아를 들어갈 때는 루세를 통해서 갔는데 거기서는 이제 bridge toll이 있어가지고 2유로 정도 냈고요. 근데 이제 다시 불가리아로 지금 들어왔는데 지금 새벽 5시 47분. 동쪽으로 갈 때는 넘어올 때 bridge가 없기 때문에 따로 toll이 없습니다. 두 곳이 있는데 저희는 가장 동쪽에 있는 곳으로 왔어요. 그 앞 바마베쉐. 아주 한적합니다. 보시면 어제 눈이 와 있어요. 그래서 쌓여있는 게 보이는데 4월인데도 이렇게 눈이 내립니다. 미역 냄새.
저는 지금 여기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무료 온천에 와 있습니다. 물이 되게 따뜻하고 뭐 유황 냄새는 꽤 나기는 하는데 그래도
view 맛집입니다. View 맛집.
네.
저쪽이 동쪽이고 그래서 해가 아침에 이렇게 빨갛게 떠올랐습니다.
근데 아침에는 사람이 많이 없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꽤 한 10명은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로컬 분들도 되게 많이 이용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샤워실이 있습니다. 그 대신 유황물, 그것도 온천물이어가지고 유황 냄새가 나요.
흔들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파리나!
Then it might be hard for you. I'm not good with rice, but I think it's a lifetime thing that you should try once in your life.
공원 안에 이렇게 열차가 지나가는 것 같아요. 소리가 들립니다. 자전거를 되게 잘 타요, 여기 애들이.
아니, 몰시디 벤치에서
지금 딱 날씨가 딱 좋아가지고 공원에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Good Friday. 여기 아마 bike trail인 것 같아요. 사람이 걸어갈 수도 있긴 한, 계단이 있긴 하니까.
내일 프렌치 토스트 먹자.
여기 이제 경치가 보이고 이제 해가 막 지기 시작해서 얼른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저희 주변에 이제 결혼을 하는 친구들이 하나둘씩 생기면서 이제 저희들의 마음을 어떻게나마 좀 전달하고 싶어서 축하해주는 영상을 올라가서 찍어보려고 해요. 이렇게 지금 바위를 지나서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아요.
Okay, we're not done yet.
그냥 여기 있자. 지금 기차가 지나가고 있어요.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8시 한 반 정도 됐는데 이제 불들이 켜지기 시작합니다. 어제 봤던 monument. 불빛이 들어왔어. 여기 지금 아침, 오후죠. 오후에 monastery를 구경하고 이제
이거를 꽃방울 하나 던져줄까?
한 1300m? 1200m 이상 높이 올라와가지고는 구경하러 왔는데 되게 조용하고
와.
강아지가 저희를 반겨주네요.
지금 로도피 마운틴을 가려다가 지금 이 불상사가 일어났습니다. 일단 저는 여기서 차를 지키고 있고 YJ와 PJ가 지금 여기 수도원에 계시는 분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지금 연락을 해보고 있어요. 이 towing 서비스 연락을 해서 이 차를 좀 꺼낼 수 있게끔 부탁을 했고요. 그 전에 이제 제가 여기 그 주변에 그 farm이 있어가지고 했더니 집이 있는 거예요. farm은 운영을 안 하고 있는 상태였고, 그래서 지금 그분한테 지금 부탁을 했더니 그 집차가 있는데 그 차로도 내 생각에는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아까도 그 작은 1톤짜리 차를 가져와서 끌어보려고 했는데 저희 차가 워낙 무거우니까 그게 안 돼가지고 9시 20분에 지금 갔는데 지금 10시 40분이거든요. 1시간 거의 반 가까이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뭔가 일이 쉽게 해결이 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지만 그래도 다행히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다행이에요. 그래서 오늘 사실 Easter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저희 괜찮은지 확인하러 오신 분이 그 농장 옆에 사시는 분이 Easter라고 이 계란과 빵을 이렇게 선물해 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너무 죄송했거든요. 왜냐면 아침에 막 저희가 간 거였어요. 어제 저녁에는 도움을 요청하기가 좀 애매한 시간이었어서 여기서 하루를 보내고 이제 주변에 도움을 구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따뜻하게 좀 맞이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일단 해결된 거는 없지만 그래도 사람을 찾았다. 일단 사람을 찾아서 또 다시 이제 해결책을 찾아야겠죠. 지금 상황이 여기에 지금 연결돼서 하고 있어요. 소방차랑 주민들이랑 다 도움을 요청해가지고.
Не, не, не. По-бурата. Добре. Не, не, здрав е. Той колегата държи.
된다, 된다! 헉! 오! 와, 움직였어.
됐다, 됐다, 됐다. 와, 두 차를 지금 연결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한 차로는 역부족이니까. 와, 나왔다, 나왔다. 아, 잠깐 멈추래요.
잠깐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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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저희가 저기 지금 밖에 있었던 거예요. <gasps> Oh my goodness. Wow. And then with the help of the two SUV cars, we were able to get out of it. Wow. That's just so amazing. And thank you so much for the help. 와, 이제 빠져나온 것 같아요. 와. 아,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 사람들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제도 여기 이렇게 들어왔던 길을 다시 나가고 있는데요.
Smolen.
폼포로
Smolen is
Smollen. 오.
더 뒤로.
you go through there and go down.
아.
아,
There is Smolen.
야, 야. 야.
So road from here is only woods.
와.
No chance with your car to get to
yes,
어,
Smolen.
yes.
야.
와.
아니, 이거부터 먹고.
로도피 마운틴 못 보고 앉았는데 여기 이 차를 타고 올라왔어요.
Yeah, this is for you. Yeah, this is the apple.
What?
Yeah, yeah.
Thank you.
Horse Farm에 계신 할아버지가 처음에 저희를 도와주신 분이어서 감사의 표시를 하러 피디님이 갔어요. 지금은 안 계신 것 같아서 그냥 댁에 두고 저희 메시지 적어서 트리오 스티커랑 같이 주고 이제 저희는 이동하려고 합니다.
어쩌면 매일 이동하고 달리는 모든 순간이 기적이었는지도 모르겠다.
저희는 지금 어딨죠?
카르잔.
여기는 어디죠?
여기는
카플랜드.
불가리아 에서 중남부 쪽입니다. 이제 그리스를 넘어갈 겁니다.
여기. 미국에서는 월마트를 자주 이용했는데 여기 불가리아에서는 카플랜드를 많이 이용합니다. 주차장이 크거든요.
여기 캠퍼가 가네. 어?
오늘은 맛있는 치킨 요리를 먹습니다.
캠퍼가 들어왔나?
Name it. You know, they established as a country.
아,
And then ever since they says, oh, everything is Greece now. Everything is Greece. <laughs>
Hey. <laughs> So we met a very friendly Bulgarian at a Kaufland parking lot, and he was so surprised to see our car plate from California.
California.
So he started the conversation, and what have we done with him so far? Oh, we did a lot of things this morning. We had a busy morning. We went to see a notary and also a real estate agent and talked about some prices and properties. And here we are near the Stone
Stone
Stone wedding.
Wedding place to
Wedding.
Just having our lunch and then we're going to walk up to the stone.
see.
<laughs>
<laughs> Yeah, 저쪽이래.
여기 저 하얀 거 보이잖아.
And just camping on the side of the quiet road, which is perfect.
나무에 가려니까요.
And your name?
Zhivko from
Jivko.
Zhivko
Vancouver.
From
from Vancouver.
<laughs> BC, British Columbia.
Vancouver.
<laughs> Come to see us guys to Vancouver. <laughs> We have a very nice places over there too.
<laughs>
One more?
He loves Korean food like bibimbap
Okay. I want to take a picture of that one. I remember. I like
아, 여기 김치 is from Korea.
and kimchi. He even makes kimchi.
Yeah.
Wow.
그리고 maybe it's another house.
same size.
Yeah. So is many guests.
Oh, these are guests?
Believe it or not, that's my first time I'm coming here.
Oh, it's your first
아,
Yes, yes.
time? No way!
Honestly.
Stone Wedding이라고 합니다.
And we heard about this Martenitsa where you see a stork and you hang at a place you want.
Martin, yeah, that's right. On the 1st of March, you put on your hand.
떠나기 전날에 stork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stork를 보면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마르테니차를 이렇게 걸어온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마침 떠나기 전날에 stork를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친절한 분들을 정말 많이 만나기도 했고 온천과 같은 자연도 있는 그대로 느끼며 지금까지 여행하면서 가장 깨끗한 물을 마시고 또 비교적 저렴한 물가에 우리 세 사람은 이곳에서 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다.
스트라 뭐지 여기?
그러다가 길에서 만난 지브코의 도움으로 현실적으로 가능할지 조사해 보기도 했다. 과연 연고 없는 나라에서 정착할 수 있을까? 어떻게 인도하실지, 어디로 인도하실지 모르겠지만 처음 와본 이곳에서 좋은 만남들을 허락하시고 또 우리의 필요에 맞게 온천도 즐길 수 있어서 감사한 마음이 크다. 불가리아는 새소리가 참 좋아요.